안녕하세요. 수입차싸게사기 이사입니다. 오늘은 현대 그랜저 HG 240 럭셔리 가성비 중고차 무한 최저가 최대한 저렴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수입차싸게사기 통해서 차량 구매하시면 프리미엄급 코일 카매트를 드리겠습니다. 현대 그랜저 HG 240 럭셔리 2012년식 2012년 3월 휘발유 오토 검정에 11만 5천 킬로입니다. 자, 대각선 방향이고요. 전면부, 후측면, 뒷면입니다. 휠과 타이어 상태고요. 자, 엔진룸, 센터 fascia 보시면 운전석, 조수석, 내비 스타트 버튼, 블랙박스 2채널 들어가 있습니다. 키로수 11만 5천 킬로입니다. 오토 차량이고요. 조수석 시트, 운전석 시트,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요. 뒷좌석 시트, 핸들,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나와 있고요. 뒷좌석 열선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핸들 열선, 크루즈 기능 들어가 있으면서요. 자, 룸미러 하이패스, 블랙박스 2채널, 파노라마 선루프 들어가 있습니다. 파선 들어가 있고요. 자, 이렇게 해서 현대 그랜저 HG 240 럭셔리 말씀드리면서요. 자, 수입차싸게사기 2사는 2022년 경기도 자동차 매매 사업조합 표창장 수여받았습니다. 자, 100% 신매물 판매와 성리로프 고지공개 원칙으로 합니다. 자, 비대면 영상통화 탁송 가능하고요. 전액할부 차량 매입, 저신용자 할부, 대차 차량 매매 가능합니다. 수원역에서 5분 거리에 있습니다. 도이치오토월드 211호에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요. 한 달에 2000km 엔진 미션 보험사 보증 가능합니다. 여기 보시면 하나보험사 나와 있고요. 11만 5,440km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 단순 교환도 없고요. 사고 이력 전혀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 밖에 자동차 세부 상태 보니까요. 다 양호하고요. 특이사항은 없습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현대 그랜저 HG 240 럭셔리 말씀드리면서요. 유튜브에 수입차싸게사기 검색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검색하시면 이렇게 제 얼굴이 나와 있습니다. 제 얼굴 밑에 보면요, V자 마크 있습니다. 더보기. 이거 클릭해주면 www.수입차싸게사기.com 있고요. 여기서 한번 더 클릭을 해주시면요. 수사사 국산차 수입차 연식 모델 키로수 가격 다 나오니까요. 보시고 마음에 드는 차량 있으시면 차량 번호 뒷번호 네 자리만 알려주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랜저 HG 7388 이 정도만 알려주면 보다 효율적인 상담이 가능합니다. 자, 수입차싸게사기 2사는 어디 있냐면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중고차 프리미엄 매장인 도이치오토월드에 있습니다. 지하 6층에서부터 지상 4층 옥상까지 12,000대 차량 보유하고 있고요. 그 밖에 외부에 전용 주차장이 따로 있으니까요. 웬만한 국산차 수입차 여기 오면 다 가능합니다.
자, 수입차 싸게다 이사는 1년 365일 토요일날 룰레타 나오니까요. 편하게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이상 현대 그랜저 HG 말씀드렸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항상 감사합니다.